아내와 뜨거운 밤을.
아트밤.
아보카도 가리비찜.
아카가찜.
형수님께 우리 당연히 해주셨겠죠?
일부러 해준 적은 없고 이제 하다 보니까 남으면 옆에서 다음에 많이 해줄게. 이 아보카도는 둘르다 보면 반 자르다 보면 안에 씨가 있잖아.
알 이게 씨가.
씨 빼는 게 어려워.
하면 한쪽으로 몰리잖아.
우와.
그리고 이걸 탁, 탁.
이야.
오.
손 조심해 이렇게 돌릴 때.
네.
아, 그렇게 하면
반 정도.
응.
그럼 비틀면 되니까.
옳지, 옳지.
잘하네.
탁.
어머나.
돌려야지.
오케이.
그렇지.
어머, 잘한다.
오.
아, 이렇게. 오케이.
이쁘다.
이쁘게 잘 됐다.
내가 하나만 썰어볼게. 이 정도.
네. 한 0.7mm 정도. 딱 1cm네, 1cm. 예.
이제 저런 모습이 안 어색해. 요리하는 모습이. 애호박찌개예요?
붙어버렸네?
<laughs> 그러니까 아까 하나하나 띄면서 썰었어요.
아, 네.
이렇게 쓸 때 얘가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쓱 해.
네.
쓱 해서 쓸고. 이제 식자재들도 보면 그런 식자재들이 되게 많아.
네네.
두부도 그렇게 쓸어야 되고.
아, 이렇게 반대로 돌아가 잡고.
쓱 빼고. 그렇지.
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하나 하고 잡고.
반대로 돌아가서 잡고.
다시 잡고 다시 하고.
반대로 돌아가서 잡고.
얘를 한번 고줘야 돼.
아, 진짜?
토치로 고주면 향이 이렇게 싹 골고루 고.
아,
얘가 아무래도 이제 기름이니까 풍미가 틀리거든.
맛있지.
이 정도 될까요?
응. 그리고 이제 우리는 소스를 만들어야 돼. 딱 소스.
소스가 제일 중요하죠, 사실.
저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도 보고 배울 수 있잖아요, 지금.
타기가 해.
네.
네.
기름 10스푼, 그다음에 굴소스.
외워야겠다, 맛술.
10개 둘둘둘 하나 200.
굴소스, 참치에 간장, 설탕, 물.
맛술, 굴소스, 참치.
설탕 한 스푼. 한 스푼 넣고 이렇게 흔들어.
그다음에 물 200ml.
물 200ml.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넘쳤어, 넘쳤어.
예.
아이고, 아이고.
버리면 되죠. 좀 버리면 되죠. 됐다.
네. 200ml. 왜 안 끊겨? 200ml.
이제 이 껍질을 딸 때 보면 이 하얀 부위하고 이 까만 부위 이게 등이 양쪽으로 돼 있어.
그렇죠. 바닥이랑 위쪽이랑. 예.
근데 이제 하얀 부위 쪽이 이렇게 수북히 파여 있어. 까만
하얀 부위 쪽이.
소스를 담기 위해서 깊은 쪽이 필요하거든.
흘러내리지 않겠구나.
맞아. 걔 그거,
어머머머.
와, <laughs> 깜짝 놀랐지. 이렇게 일단 그 힘줄만, 그거만, 그렇게 싹 따면 여기 이런 거 따놓고 요 까만 내장이 있어.
네네네.
요거는 손으로 이렇게 떼어내.
까만 거구나.
가리비가 너무 맛있잖아요.
아, 저거만 먹어도 맛있겠다.
오.
살을.
야, 이제 영탁이 요리 끼가 있었어. 프로 다.
아니, 손끝이 좋네.
그러니까 척척하네.
어? 그러니까 모르면 몰랐지 배우니까 잘한다.
손끝이 좋아.
하면은 다 잘하는 거야.
이거지. 옛날 우리 학교 다닐 때 성적표 있잖아. 애가 머린 좋은데 공부를 하네요. <laughs>
이렇게 이제 찔 때 위에 요 당면을 조금씩.
네. 찔 때 당면을
아. 실 당면 여기에
당면이 또 있어?
와.
이게 식감이 엄청 좋아.
저게 불지 않고 오도독하고 맛있어요.
뭐지 이게?